안녕하세요, 노총각입니다. 요새 어딜 가도 코로나 얘기뿐이죠. 다들 조심해야 되는데 첫 연예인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뭐 저는 연예인인지 봐도 모르겠는데 뭐 초신성 출신의 윤학이라고 일본 쪽에서 되게 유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. 뭐 공인인 만큼 뭐 조심하고 솔선수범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. 그것도 대처도 되게 잘 못하고 있는 일본에 다녀왔는데도 불구하고 자가격리는커녕 마스크도 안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. 일단 지난 2일 논현동에 거주하는 유흥업소 직원 A씨와 A씨의 룸메이트 B씨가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A씨가 일본을 다녀온 이 윤학씨와 접촉을 했고요. 일단 소속사 측 관계자는 A씨와 윤학이 지인이라서 일이 끝나고 잠깐 만나고 헤어진 것이라고 하고 있어요. 유흥업소를 출입한 것은 아니다. 근데 A씨는 뭐 오후 8시부터 새벽 5시까지 유흥주점에서 근무하는 직원이고요. 새벽 5시에 일이 끝나는데 이 여성을 만나려고 잠을 안 자고 기다리다가 차를 가지고 가서 그 안에서 떡볶이를 먹었어. 지인이랑. 외국 갔다 온 남자가 그냥 아는 지인을 만나려고 일이 끝날 때까지, 그것도 새벽 5시까지 기다려서 잠깐 만나서 차 안에서 떡볶이를 먹어. 그리고 코로나를 옮겼죠? 뭐 떡볶이 키스한 건가? 유흥업소를 출입한 게 아니라는데 제 생각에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좀 많습니다. 어쨌든 저 업소는 강남에 위치한 뭐 점오가게 유흥업소라고 하는데요. 가격도 굉장히 비싸고 굉장히 큰 규모라 직원만 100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. 이날만 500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. 여기에 지금 출근했던 유흥업소 여성 직원들이 어마어마할 텐데 이 직원들이 자가격리를 할까요? 진단을 받을까요? 돈 벌어야죠. 아마 안 할 겁니다. 그럼 그날 방문했던 남자 손님들이 또 자기 직장 가서 옮기고, 이 여성들 또 자기 룸메이트 옮기고, 그 여자가 또 다른 가게 가서 옮기고 하면은 작살 나는 거예요. 와. 어쨌든 윤학 씨 한 분이 이제 지금 강남 쪽 유흥업소를 완전히 뒤집어 놓으셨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말이 안 되죠. 그냥 지인은 아니고 이분이 그냥 유흥업소 가서 A씨와 논 거죠. 아니면 왜 올마? 아니면은 뭐 이 윤학 씨의 숨겨진 여자친구겠죠. 이게 훨씬 현실성 있어 보이지 무슨 새벽 5시에 만나서 차 안에서 떡볶이만 만나고 헤어져. 그냥 아는 지인이라. 어쨌든 그래서 박원순이 지금 룸살롱 클럽 등 422개 유흥업소 19일까지 영업 금지시켰죠. 와, 우리나라 선조들이 똑똑해. 이럴 때 쓴 말이 딱 있잖아.
지랄하고 자빠졌네.